엄마랑 딸이 꼭 가봐야 할 해외여행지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10위는 이탈리아입니다. 로마, 피렌체, 베네치아 등 다채로운 도시에서 역사와 문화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9위는 스페인입니다. 열정적인 플라멩코 공연과 맛있는 타파스를 즐기며 활기 넘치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8위는 일본입니다. 전통적인 문화와 현대적인 매력이 공존하는 곳입니다. 일본은 안전하고 깨끗한 환경으로 편안한 여행을 원하는 모녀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 7위는 포르투갈입니다. 포르투갈은 아름다운 풍경과 맛있는 음식, 저렴한 물가로 여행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6위는 프랑스입니다. 파리의 에펠탑, 루브르 박물관, 베르사유 궁전 등 세계적인 명소를 방문하며 낭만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5위는 스위스입니다. 스위스는 자연 속에서 힐링하고 싶은 모녀에게 최고의 여행지입니다. 4위는 미국입니다. 뉴욕, 로스앤젤레스, 하와이 등 다양한 도시와 자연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3위는 아이슬란드입니다. 오로라를 감상하고 블루라군에서 온천을 즐길 수 있습니다. 2위는 뉴질랜드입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대망의 1위는 바로 몰디브입니다. 에메랄드빛 바다와 하얀 백사장이 아름다운 곳입니다.